제일 덩치가 큰 주는 어, 어딜까요?
우타르프라데시입니다. 이억 인구가 넘었을 겁니다. 아마 거기에 주수상이면 이억 명의 대통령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주죠. 그런데 지디피는 인도에서 가장, 가장 높고 per capita는 가장 낮은 곳 중에 하나고.
어. 아, 저는 그래서 되게 못 사는 지역이라고 자꾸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군요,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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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지구본 연구소를 사랑하시는 분들, 어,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우리 이광수 교수님 모셔서 다시 인도에 관한 이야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광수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 교수님 덕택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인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알게 될 것 같다. 물론 이제 알듯 말듯 <laughs> 표현은 되게 많습니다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인도에 대해서, 어, 관심이 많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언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이제 쭉 하다가 제가 궁금해진 거 하나는 언뜻 언뜻 여러 번 말씀을 해주셨는데, 인도라는 큰 나라를 보면은 이제 그 행정구역 지도상으로 보면은 막 크고 작고 어떤 데는 이만한 큰 주도 있고 어떤 주는 되게 요만한 주도 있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언어와 관련돼 있다라는 말씀을 이제 몇 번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제 인도의 언어 그리고 인도의 행정구역 이런 것들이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나. 사실 이제 어떤 동네를 이해하려면 그 지역의 행정구역이 어떤 기준으로 나눠졌는지 이런 거를 좀 알면 이게 상당히 좋은데, 이게 또 영, 그 언어하고 관련이 있다 생각이 드니까 오늘 한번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나 자주 바뀌고 잘 이해를 못하는 부분의 대표적인 경우가 인도 행정구역 많이 바뀌죠.
아, 행정구역이 자꾸 바뀝니까?
예, 많이 바뀌죠.
어,
일단 대원칙 하나를 알아야 되는 게 인도는 연방제 국가다.
연방제 국가다.
예, 물론 그 연방제가 그러니까 지방자치제보다는 훨씬 연방제가 가까운데 그래도 어쨌든 연방제 국가입니다.
네. 연방제다.
예, 그래서 주를 나눈다는 것은 하나의 나라를 만드는 것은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일이에요.
음. 네. 음. 아, 여기서 또 우리나라랑 또 차이가 있군요. 우리는 그냥 행정으로, 아유, 나 필요하면 쪼개?
그러니까 예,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어, 이건 아니다.
예, 하나의 나라를 만드는 거라 해서 엄청나게 중요한 그 가치를 가지고 있다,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네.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영국이 떠났어요.
네.
그때 인도에 오백육십오 개인가 하는 소위 princely state라고 지난번 말씀드렸는데 토후국이 있었, 있었습니다.
네네.
다 독립국이에요.
그렇죠.
예, 다 독립국이에요.
왕, 왕, 왕들이 다스리던
그러니까 이제 어, 인도 영토의 절반 정도는 그렇게 돼 있고 나머지는 이제 영국 정부가 직접, 어, 직접 통치를 한, 직할, 통치를 하는 것이에요.
직할, 직할령으로.
자, 그럼 독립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이제 합니까? 그러면 누구는 인도 연방으로 들어가고 누구는 안 들어간다고 해서 결국에 어떻게 다 들어왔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주를 나눠야 되는데 연방제란 말이에요.
인도의 처음 헌법에 주권을 가지고 있는, 쉽게 말해서 천구백오십 년까지는 저 영국 여왕이 최고 수반이었어요.
네네.
사십칠 년 팔월 십오일부터 오십 년 일월 이십육일까지 삼 년 가까이 있는 동안에 인도라는 나라는 도미니언이라고 불렀거든요.
도미니언.
도미니언. 근데 이것은 영국 여왕을 정점으로 하는 영국에 속해 있는 나라였어요.
네네.
그리고 오십 년 일월 이십육일 날 헌법이 만들어지면서 도미니언이 떨어져 나가고 주권국이 되면서 어, Democratic Republic, 이게 세 가지 원칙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칠십이 년인가 칠십일 년인가 칠십일 년일 겁니다. 어, 칠십일 년도에 만들어진 게 두 개가 추가가 돼요. 하나가 socialist, 하나가 secular예요. 그러니까 이 secular라고 하는 게 세속 국가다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원칙입니다.
음, 그렇겠죠. 네.
나라가 두 개로 쪼개져 버렸고 간디가 총 맞아 죽었고, 그러니까 주를 나누는데 종교를 기준으로 해서는 안 된다.
네. 아, 그러니까 종교는 절대 주를 어떤 하나의 단위를 만드는 데 돼서는 안 된다.
네, 이게 제 첫 번째 원칙입니다. 아, 절대로 안 된다. 종교를 기준으로 해서는.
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처음에 주를 이제 막, 막 만들었을 때 나라를 보면 마드라스, 그러니까 첸나이죠. 거기서 관장하는 것이 동부, 남부의 중부 정도까지 해서 하나가 있고, 서부, 남부 이쪽에는 이제 봄베이 Presidency가 또, 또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저쪽 동북 쪽에는 이제 꼴카타 Presidency가 하나 있고, 이쪽은 이제 영국의 직할지죠.
네.
이러고 있어서 처음에는 말썽이 안 나게 하기 위해서 그쪽에 있는, 어, 마드라스, 캘커타, 봄베이를 하나씩으로 인정을 하고, 직할지를, 어, 나누는데 토후국을 어떻게 처리하기가 곤란했어요.
네. 음,
자기들끼리 문화가 같아요.
음,
근데 문화가 같은데 종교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벵갈입니다.
벵갈.
벵갈은 방글라데시로 떨어져 나간 데는 같은 벵갈인데, 어, 무슬림들이에요.
아, 아, 그렇죠. 예, 예.
웨스트 벵갈은 이제 힌두예요.
웨스트 벵갈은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펀잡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펀잡이 있어요. 지금 파키스탄으로 간 쪽, 아, 간 쪽은 시크가 많아요.
파키스탄.
그리고 인도로 나온 이제 남은 펀잡, 요것도 또 반으로 또 쪼개져요. 한쪽은 시크가 많은 펀잡, 한쪽은 힌두가 많은 펀잡이에요.
아, <laughs> 복잡합니다.
복잡하죠?
벌써부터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펀잡이 쪼개져서 한쪽은 전부 무슬림이 많은 쪽은 저쪽은 전부 다 파키스탄으로 갔고, 남아있는 데가 또 절반으로 쪼개져서 시크가 많은 펀잡하고 힌두가 많은 펀잡이 있으니 같은 말도 같은 펀자비를 쓰지만 나눠주라 라고 하는데 네루가 절대로 못 나눈다.
네. 음, 네. 네. 음. 그렇게 종교로 나누기 시작하면 끝도 없다?
한도 그리고 나라가 깨진다. 종교로 나누지만 안 된다.
음, 음.
마하라슈트라라는 게 이제 나중에 만들어진 건데 이건 봄베이 관구예요. 봄베이를 서로 차지하려고.
그렇겠죠.
예.
제일 알짜, 알짜 도시였으니까.
어, 서로 차지하려고 하는데 서로 문화가 달라요. 이쪽은 마라티 문화라고 하는 것이고 저쪽은 구즈라티 문화예요.
음,
그래서 서로 이제 막 각축을 벌이다가 결국에 나중에 구즈라트가 따로 떨어져 나가죠.
음,
그렇지만 여기 또 이것도 처음에는 하나였어요. 북부도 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처음에 독립하기, 독립하고 난 후, 헌법 만들어지고 난 후, 가장 최근에 나눠진 게 소위 안드라프라데시가, 안드라, 인, 남인도가 네 개 주였거든요.
음. 오래, 그러다가 지금 다섯 개.
오랫동안 네 개 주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텔랑가나라는 게 떨어져 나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둘 다 처음에 만들 때 언어를 중심으로 해서 주 비슷하게 만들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princely state 문제도 있고 관구 문제도 있고 해서 이제 다 감안을 하지만 주로 언어를 하는데 언어는 같지만 어 서로 다르다.
네네. 기본적으로는 언어를 가지고, 음,
그래서 우리는 따로 떨어지게 해줘요. 여기는 마이소르 왕국의 전통을 가지고 있고 어 여기는 다른 다른 전통, 따밀족의 전통을 가지고 있고 말만 같다.
음, 우리 말만 같아. 나머지는 다 다.
그래서 서로 왕국 전통이 다르다.
음,
떨어, 떨어지라.
음,
그래서 그게 이천십 몇 년, 몇 년도에 어, 서로 떨어져 나간 거거든요.
어, 얼마 전에 떨어져 나왔군요.
얼마 전에 떨어져 나갔어요.
음,
그런데 텔랑가나는 잘 살아요. 남아, 남아있는 안드라프라데시는 인도에서 최빈국주예요.
제 최빈국, 예, 최,
예. 그러니까 남부 인도가 잘 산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
아, 그 안에서도 또 차이가 크니,
안드라프라데시는 정말로 못 살거든요. 깝깝한 동네예요. 거기는 보면.
음, <laughs>
결국에 펀잡은 나눠지게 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떨어져 나와서 뭐가 만들어졌어요? 하리아나가 만들어졌어요.
음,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는데 이걸 주의 정치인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이제 또 분리주의 운동, 인도에서의 분리주의라고 하면 옛날에는 인도 연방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것을 말했는데 지금은 separatist movement 하면 대부분이 주 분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네. 주를 만들어 달라. 우리, 우리를 따로.
예. 예.
그러니까 인도에서는 행정구역이 가장 이제 주, 큰 행정구역 단위가 이제 주라고, 예, 예, 총 주가 스물, 스물여덟 개.
주죠. 예, 예. 이십팔 개에 팔 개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냐면, 어, 우리말로 굳이 번역을 하면 Union Territory라고 하거든요.
그 여덟, 다른 여덟 개는 뭡니까, 보면? Union Territory.
그러니까 연방지, 그러니까 연방 직할지, 그러니까 연방정부, 센트럴 정부에서 직접 다스리는 거예요.
이게 직접 다스리는, 음, 예, 예.
직, 직접 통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러겠어요? 복잡하고 시끄러우니까.
아, 누구한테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인도가 처음에 독립을 할 때는 프랑스하고 포르투갈의 식민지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건 영국이 나간 거지.
예.
프랑스하고 포르투갈이 나간 건 아니거든요.
뭐 고아 같은 지역. 뭐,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다만 and 디유, 뭐, 저, 다다르 and 하벨리라고 하는 구자라트에 있는 몇 군데가 포르투갈 주였거든요.
예.
그 다음에 저쪽에 어, 남부 따밀나두에 보면 또 우리는 오랫동안 펀디셰리 혹은 뻥디셰리, 펀디체리 이렇게 부르는 프랑스령이 세 군데가 있어요.
퐁듀체리. 음, 음.
그러니까 이건 그 뿌두체리라고 이제 이름을 바꿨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나중에 독립한 데는 어디다가 집어넣기도 어렵고 또 독립하는 문화가 독특하고 하니까 연방에서 직접 할게.
네. 음. 아.
네, 직접 할게 연방에서.
직접, 음, 그런 지역들.
네, 그래서 연방 직할지가 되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큰 맘 먹고 하여간 파키스탄에다가 엄청난 충격을 준 게 잠무앤 카시미르에서 라다크 때.
네.
네, 그래서 라다크를 아, 이것은 니들하고 관계도 없는 데인데 왜 이걸 하냐.
어, 라다크를 별도의
잠무앤 카시미르만 분쟁지역으로 놔두고 라다크는 카시미르주였거든요. 라다크를 따로 해서 여기는 연방 직할지로 해요.
직할지로.
그 연방 직할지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연방 직할지는 그 연방 직할지 주정부를 구성을 해요.
음, 자체적으로 또.
예, 자, 그러니까 아까 보통 주하고 똑같이, 예, 독립정부를 구성을 하는데 나머지는 central government에서 직접 통치를 합니다.
예. 똑같이. 예. 네. 음. 그러니까 그 안에서도 참 천차만별이군요, 그냥.
아, 달라요.
예. 그러니까
어떤 주는 상하원 둘 다 있고 어떤 주는 하원만 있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지금 국회의원 그러니까 연방의원이죠.
네.
저 엠피죠, 엠피.
네.
어, Member Parliament.
예, 예.
그러니까 연, 연방정부 국회의원을 오백사십오 명이죠. 오백사십오 명에서 오백사십삼 명은 라지아사바, 록사바로 나눠서 상원, 하원을 해서 이제 복잡하게 어디는 뭐 상원은 없고 하원 있고 막 해서 복잡하게 오백사십삼 명을 뽑는데 두 명이 남아요. 그게 누군지 아세요?
누굽니까?
Anglo Indian, 영국하고 인도 사람하고 뭐 혼혈이라는 말 쓰면 안 되지.
음. 예.
만약 혼혈, 예, 섞여가지고 나온 사람들, 이 사람들도 존중해야 된다.
예. 예. 어.
그래서 그 두 사람, 거기서 어, 대표로 두 사람을 뽑아요.
별도의 어떤, 음.
예, 예. 그 정도로 인도는 좋은 말로는 존중하는 것이고, 그걸 존중하는데 실패한다거나 안 하면 나라가 깨집니다.
네. 음. 이 우리가 연방 직할제라고 보통 번역하는지 이 지역 같은 경우도 우리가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 거기는 뭐 선거 없어. 그냥 연방이 그냥 알아서 다스려. 뭐 이럴 것 같은데 또 그 안에서도 또 나름대로 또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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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아까 그 말씀이 되게 놀랬어요. 저는 미국식으로 생각을 해서 주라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미국이야 이제 어느 주든 다 주 상원, 주 하원 다 있고 그 다음에 주 대, 뭐 주법원 다 있고 똑같은 체제지 않습니까?
예, 예.
단지 이제 그 선거만 다르, 달리한다는 건데 인도는 그것도 그렇지는 않고 또 보면은
예, 예. 예. 그렇게까지는 아니, 독립적이진 않아요. 예. 연방정부의 힘이 아주 셉니다.
아, 아주 세다. 그러면 실제로 보면 이런 처음에 이제 그런 막연한 구성에서 점점 주로 만들어질 때 결국 그거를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은 언어였다.
언어였다. 예.
언어였다.
언어와 문화.
문화.
그러니까 인도는 무슨 일을 하는 걸 보면 모든 것을 헌법으로 뒷받침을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인도의 일은 일단 법을 만들어 놓고 주를 나누고 문제가 생기면 또 이야기해가지고 다시 법령 고쳐서 또, 또 만들고 또 저쪽에서 또 난리가 나면 또 해결하다가 결국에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또 법령 고치고 그렇게 하고 아주 법의 의존도가 아주 커요.
음. 그러니까 문서 작업을 또 열심히 하- 열심히 하는 그런 때 여기까지 이제 영향이 있다.
문서 작업이. 예. 예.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언어가 이제 공용어 두 가지, 그다음에 전, 전체로 쭉 인정되는 게 스물, 스물두 가지.
예, 스물두 가지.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 언어마다 개별적인 주를 하나씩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나요, 보면?
아니죠. 그러니까 북부 인도의 많은 주는 어, 되게 힌디를 많이 쓰죠.
네. 음, 아, 거기는 아, 그러면 다 힌디니까 또 나머지 언어를 쓰는 쪽에서 또, 또 따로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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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또 따로, 그러니까 텔랑가나하고 안드라프라데시는 둘 다 텔루구를 쓰죠.
네.
그러니까 각각의 언어가 있는 게 아니고, 예, 어떤 언어는 스물두 개에 속해 있는데 주의 대표 언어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예, 예.
네네. 아, 안 되는 데 있고, 어. 그래서 보통 이제 인도 지도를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래, 이렇게 대충 이해가 돼. 뭐, 어떻게 보는데, 저쪽 동북쪽 지역, 예, 그 지역은 이제 보통 보면 느낌이 우리가 인도 아닌 것 같아.
예. 예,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예, 많이 하는데, 많이 다릅니까?
예.
특성들이?
많이 달라요. 거의 뭐 다르기 시작한 걸로 치면 동북부 소위 Seven Sisters라고 하는데 그 Seven Sisters 뭐 제가 셀 줄인지 모르겠는데 아쌈, 나갈랜드, 마니푸르, 트리푸라, 미조람, 메갈랜드 또 하나가 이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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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여간 뭐 이제 일곱 개가 있는데 그리고 플러스 시킴이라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생긴 것이 우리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네. <laughs> 저도 이름은, 이름은, 예.
같이 가면 구별 못 해요.
그렇죠. 음.
예, 구별 못 해. 똑같이 생겼거든요. 언어가 다 달라요. 자기들끼리.
아, 그 일곱 개 주,
일곱 개 주, 여덟 개, 시킴까지 끼면 여덟 개 중에서도 그 언어가 다른데 그 안에 언어가 또 달라요.
아, 동네마다 또,
동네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아주 심해요. 그러니까 밀림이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평원이면은 언어라는 게 평원이면은 넓게 퍼지지만 평원이 아닌 경우는 다 쪼개지거든요.
네네.
아. 세계에서 가장 언어가 많다고 주장되어지는 곳이 어디냐면 파푸아 뉴기니아예요.
네네. 골짜기마다 오는 거 다르다.
다 다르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사람들이 대부분이 기독교인이에요. 그건 뭐냐면 그 사람들은 힌두 카스트 체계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들 부족의 사회문화 제도에 있다가 미얀마하고는 분명한 이제 선이 이렇게 그어, 그어져 있고 이쪽은 아쌈하고 웨스트벵갈하고 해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역인데 영국 사람들이 식민화를 시키기 위해서 벵갈 사람들이 그쪽에다가 막 많이 내부 이주를 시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어졌었죠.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거기 가서 colonize를 하는 거예요. 식민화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힌두 절반이 있고 거기 어, 원래 그 사람 고유의 종교를 또 가지고 있는 것을 영국 사람들이 들어가서 기독교로 개종을 시키는 거거든요.
원래 원, 원, 원래 네. 기독교로 개종을
그럼 결과적으로 종족 다르죠. 언어 다르죠. 자기들끼리 또 다 언어 다르죠. 문화 다르죠. 그런데 자기들이 떨어져 나가겠다.
충분히 그럴 것 같아요.
엄청난 데모하고 무력 투쟁을 했어요.
아, 그때 그, 그 아, 아.
진짜 헤드 헌팅을 하고 하는 동네거든요.
그래서 동, 그 동북주로 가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 제한 조건도 음,
제한들이 많아요. 지금은 형식만 걸치면 하지만 옛날에는 아예 못 들어갔어요.
아, 외부인들은 아예 못 들어.
아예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최근에 가봤어요. 처음으로 마니푸르라는 데를 처음으로 이제 가봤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 전부 다 테러리스트라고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거기를 제외한 영국 본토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무지무지하게 뻔뻔하고 폭력적인 사람들로 싫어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아니 우리는 인도에 있을 필요가 없지 않냐라고 하는 논쟁을 제가 이렇게 보면 가장 큰 중심 테마는 뭐냐면, 그러면은 니들이 언제부터 여기 살기 시작했는데 라고 이제 묻는 거예요, 이쪽에서.
음, 이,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는 어, 다 못하죠. 뭐냐면은 무갈제국 때 이미 인도 영토 안으로 무갈 안에 들어와 있고, 더 오래 거슬러 올라가면 오 세기에도 그 영토는 들어가 있어요.
들어와. 네. 음,
그런데 그 사람들이 나중에 건너서 그 영토 안으로 들어오죠.
들어온, 음, 네네네.
티베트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는데 우리나라 영토 안으로 들어온 데를 니들이 와서 살아, 살았는데 어떻게 나가려고 하냐.
아, 아.
이제 이게 논리죠.
원래 땅은 우리 땅이었는데 그 중에 사람들이 너희들이 들어와서 이 교체가 좀 됐을 뿐인데 그렇다고 나가면 이게 말이 되느냐?
예, 예, 예. 교체라기보다도 거기는 그냥 땅만 있고 사람들이 별로 없었으니까 예, 니들이 그 이주해서 들어온 거 아니냐.
어, 무주 무주지였는데 이제 음, 음,
근데 어떻게 니들이 쪼개서 나가려고 한다는 말이냐.
하, 음, 그러니까 역시 그 땅이 좀 이렇게 또, 또 따로 떨어져 있다 이렇게 이렇게만 생각이 드는데 역시 그 안에는 되게 좀 복잡하군요 보면은.
이렇게 이제 복잡하게 전개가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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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한 번도 그 사람들이 독립을 하면서 어, 우리가, 우리는 미얀마로 갈란다 라고 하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네 없죠. 예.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독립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계속 주장을 했지만,
음, 어디 다른 지역, 다른 동네 소속으로 되고 싶진 또 않다라는
예, 미얀마로 간다는, 그러니까 미얀마하고도 정체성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고,
인도 본, 본토라는 말을 하는 본토하고도 또 정체성이 다르고 자기들끼리도 다르고.
음, 네.
근데 요즘은 이제 다 문제 해결돼 가지고요.
이제는 그래도 또 어떻게든 인도의 인도의 힘이군요.
예, 뭐 관광도 들어가고.
또 보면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참고 또 음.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참 인도의 그 행정구역 지도 이런 것들을 보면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정리가 됐을까 싶었는데 기본적으로는 언어의 베이스를 두고 있다.
예.
그다음에 아까 그 원칙이 참 와닿습니다. 어, 세속주의라는 어떤, 예, 그거를 종교로 나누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쪼개지고 인도라는 나라가 버틸 수가 없을 거다.
예, 예. 최근에 이런 일이 또 있었어요. 히마찰 프라데시라는 데가 이제 히마가 눈, 그러니까 히말라야 지역의 큰 주거든요.
음, 좀 히말라야, 예,
펀잡 다음 주인데 인도 사람 단순하게 생각할 때 히말라야 지역에서 한 주로 만들어졌어요.
네, 네.
요건 평원하고 지난번에 네팔 이야기할 때 비슷하잖아요. 테라이 지역하고 어, 다 다르듯이 같은 유피지만 어, 밑에 평원에 산 사람들하고 우리하고는 다르다.
위에 산동네, 산동,
그래서 따로 떼주라 해서 따로 떼줬는데 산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 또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laughs> 요 사이가 지도에서 보면 가까운데 가려고 그러면은 차를 타고 가도 열 시간, 열다섯 시간을 가야 되니까 밑으로 다 내려와 가지고 또 다 올라가지고 예, 그러니까 못 살겠다.
그렇죠. 다시, 다시 올라가야 되는.
그래서 다시 그러면 떼줄게 해가지고 두 개가 나뉜 적도 있어요.
음, 나눠지고, 어, 그런 또, 예, 생활의 편의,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원칙들이 맞아떨어지면서 서로가 합의가 되면 쪼개질 수도 있고, 예, 그런 또 유연성이 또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여전히 한국 사람들 눈으로 보면, 아, 알 듯 말 듯, 어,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하나 질문 드리면, 그러면 이 주들의 생활 수준은 천차만별일 텐데, 어, 제일 덩치가 큰 주는 어, 어딜까요?
예, 그런 경우는 이제 언어도 아니고 문화도 아니고 생활 편의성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섞여서 나눠져요. 예, 예. 이게 어렵죠. 예, 예. 제일 덩치가 큰 주는 이제 우따르 프라데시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유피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그 한 이억 인구가 넘었을 겁니다.
우트라프라데시, 유피라고 보통 부르는, 예, 예.
아마 이억 인구가.
주 하나가 이억.
주 하나가 이억이면 <laughs> 거기에 수상, 주 수상이면 이억 명의 대통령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주죠. 그런데 이제 유피를 이렇게 크게 쪼개보면 서쪽은 거의 델리의 위성도시들이 많아가지고 잘 사는 동네가 많아요.
음, 음, 잘 살, 음,
노이다, 가지아바드, 뭐 참 잘 사는 동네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동쪽은 비하르라고 가까워서 못 살아요.
못 살고.
근데 인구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지디피는, 지디피는 인도에서 가장, 가장 높고,
평균을, 평균을 내버리면, 예, 전체 총으로 따지면,
예, 가장 높고, per capita는 가장, 가장 낮은 곳 중에 하나고.
어, 아, 저는 그래서 되게 못 사는 지역이라고 자꾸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군요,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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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서부동부로 나누면 되고, 근데 인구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그러다 보니까 유피는 못 사는 동네, 이렇게들 인식을 해요.
예, 저도 그렇게 인식을 했는데 그렇지 않다.
예, 예.
그, 아, 아,
사실은 가보면 그렇지 않아요. 못 살기는 비하르가 못 살죠.
비하르가 못 사는 동네고, 음,
비하르, 차티스가르, 오디샤 이렇게 동쪽에 있는 데가 어, 못 살죠.
좀 못 사는 편이고. 정치 체제도 뭐 집권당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다 다르죠.
보면은 그 오랫동안 공산당이 이제 집권했던 그 지역이 어디 어디 있다고 들었었는데
예. 예. 이제 인도에서 이제 가장 잘 사는 곳을 하나를 골라라. 그러면은 그 중에 여러 군데가 이제 구자라트도 한 데가 있고 어떤 사람은 마하라슈트라 통계가 다른가. 근데 저는 이제 케랄라를 들어요.
케랄라.
케랄라가 인도 남쪽에 바닷가에 접해지는 곳이거든요.
예, 예.
우리나라하고 면적이 비슷한 곳인데 여기는 인도 공산당이 첫 선거부터 이겼는데 압도적으로 이기지는 못해요. 그래서 항상 연립정부를 해요.
음. 어, 공산당 플러스 누구 이런 식으로.
항상. 예, 공산당 플러스 누구 해가지고 이, 전형적인 인도 정치죠. 연립정부를 해서 오 년 하다가 어, 또, 또, 또 넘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해서 또 연립정부에서 또 이기고.
음. 선거 치르면 또 바뀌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공산당이 어, 다수, 다수당 했는데 그 다음에는 연립정부를 해서 주었다 뺏었다 주었다 뺏었다 주었다 뺏었다 하면 지금까지도 지금 뺏겨진 상태예요.
다수당으로 있어요. 음. 어.
뺏겨진 상태고 그 공산당이 가장 심혈을 기울였던 게 어, 문해력입니다.
예. 문해력. 아, 이제 그 글, 예, 예, 글, 예, 예.
예, 예, 예. 글, 글 쓰는, 예, literacy, 문해력이 구십 몇 퍼센트로 높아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중동으로 어, 이주 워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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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노동자, 이주 노동자, 예, 예.
어, migrant worker로 많이 가거든요.
음.
그래서 돈을 많이 갖고 들어와요.
아.
그 다음에 아마르티아 센이라고 하는 경제학자, 저, 예, 노벨, 노벨 경제학상 받은 분이 잘 평가를 했는데 사회복지, 의료, 뭐 이런 게 마치 쿠바 비슷한 느낌이에요.
예, 예. 그, 저 세계적인 경제학자, 예, 예.
그래서 잘 살고 뛰어난 것은 없지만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중간 정도로 살아요.
어. 어.
실제로 거기를 가보면요, 정말 동남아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케랄라고 웨스트 벵갈이 있거든요.
어. 네. 웨스트 벵갈도, 예.
거기는 압도적으로 제일 당이 삼십사 년 동안을 압도적으로 공산당이 집권을 했어요.
공산당이 삼십사 년. 이야. <laughs> 예.
그런데 정치를 잘못했어요. 이, 이, 이야기, 이 이야기는 나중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하겠습니다만은 어처구니가 없는 말도 안 되는 세력한테 쫓겨났거든요.
뺏겼어. 음.
그 후로 재기의 가능성이라는 게 쳐다보이지도 않아요.
웨스트 벵갈은
웨스트 벵갈은. 그러니까 이쪽은 주었다 뺏었다 주었다 뺏었다 계속 하는데 그 웨스트 벵갈은 케랄라하고 다른 게 동네마다 뭐 하는 무슨 사랑방 학교 뭐 이런 조직을 못하고 사회복지 시스템에서 우리를 올려놓지를 못해가지고 웨스트 벵갈은 부패.
예. 음.
음, 그래서 공산당도 똑같다.
부패.
예, 더 부패하더라.
음. 음.
해가지고 뺏긴 이후로 지금 뭐 재기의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어.
거기는 인도에서 가장 못 사는 주 중에 하나.
하나.
그러니까 둘 다 공산당인데 이쪽은 가장 잘 사는 주 중에 하나, 저쪽은 가장 못 사는 주 중에 하나, 이렇게 됩니다.
음. 어. 하나. 역시 이 주 행정을, 행정만 봐도 인도, 인도다 싶은 느낌이 절로 듭니다.
아, 그럼요. 예, 예, 그럼요. 예.
보면 천차만별의 정치 체제들.
그러니까 어느 하나의 팩터를 가지고 인도를 이해하지 마라. 제가 드리는 말씀.
아, 그렇겠네요.
공산당이 집권을 했다. 근데 천차 서로 다르잖아요. 언어를 중심으로 해서 주를 어, 쪼갠다. 그것도 대부분이지만 다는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인도는 상황에 따라서 그 주와 국민들과 어, 연방 정부의 이익이 되면 해주고 안 되면 밟고 또 그러면 또 싸우고 테러하고 <laughs> 또 이렇게.
네. 해주고.
그래서 어떤 그런 과정들을 그냥 담담히 받아들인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뭐 느낌.
담담히 받아들이겠습니까? <laughs> 그 안에 고통이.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놓고 보면은 이제 난리가 나겠지만 어떻든 간에 참 여러 가지 면, 이것도 이거조차도 인도다 싶은 생각이 참 많이 들고, 다른 한편으로 보면 그렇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새삼 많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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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럼요. 예.
네, 어떻게 보면 정말 인도의 행정구역, 어, 사실 참 이름 하나조차도 우리한테 낯선 지역이지만 그 속에서 다 또 그들만의 유니버스, 그들만의 또 세상을 만들어 놓고, 어, 살아가는 모습들을 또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인도의 또 이십팔 개 주, 그 다음에 여덟 개 연방 직할지로 이루어져 있다 정도로만 알고 있던 인도의 행정체계가 또 얼마나 다단한지, 어, 다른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오늘 들어봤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참 새삼스럽다라는 생각도 들고 재밌어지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어, 이광수 교수님과 함께 인도의 또 여러 가지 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어, 요 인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항들에 대해서 추가로 한번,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는 재무제표와 용어들을 친절한 투자 멘토 사경인 마스터가 매주 새로운 콘텐츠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립니다. 재무제표 분석과 포트폴리오 구성,
뭐 양대 재무제표라고 그러면 대차대조표랑 손익계산서가 있거든요.
매수 매도 방법,
이때 사는 게 좋겠네. 이렇게 사면 좋겠다. 근데 이렇게 살려면 뭘 해야 되냐면요. 나머지 삼분의 일은 놔둬봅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실전 투자 팁까지 알려드립니다. 오직 삼프로 멤버십에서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